현재 한국에서 유행하는 원피스 트렌드는 다양한 스타일과 계절적인 요소를 반영하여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과 가을철의 패션에 맞춰 인기가 많은 원피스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일. 플로럴 프린트 원피스. 특징 꽃무늬가 들어간 플로럴 프린트 원피스는 여름과 초가을에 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화사한 꽃 패턴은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특히 밝은 색상과 큰 꽃무늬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추천 이유 계절감과 여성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는 스타일로 일상은 물론 특별한 자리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린넨 소재 원피스. 특징 린넨 소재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벼운 소재와 통기성이 뛰어나며 특히 허리 라인이 강조된 린넨 원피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추천 이유 린넨 소재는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자연스러운 주름이 멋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삼. 셔츠 원피스. 특징 셔츠 스타일의 원피스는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다양한 길이와 디자인이 있으며 단추를 여러 레이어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추천 이유 직장인들이나 편안하면서도 단정한 룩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사. 어라인 미니 원피스. 특징 어라인 미니 원피스는 젊고 발랄한 이미지를 연출하는 데 최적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준 아이템이 많으며 다양한 컬러와 패턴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추천 이유 가벼운 외출이나 데이트 룩으로 많이 선택되며 활동성이 좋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 오프숄더 원피스. 특징 어깨를 드러내는 오프숄더 원피스는 섹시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해변이나 파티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추천 이유 화려한 액세서리와 매치하면 특별한 자리에서 주목받기 좋습니다. 이러한 스타일들은 현재 한국에서 다양한 패션 브랜드에서 출시되고 있으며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타일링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취향에 맞는 원피스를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